안녕하세요. 유씨씨 즐거운 편집 시간입니다. 간단, 명료, 그리고 약간의 야매스러움이 섞여 있지만 여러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건축학개론이란 영화 다들 보셨나요? 건축학개론의 최대 씬스틸러인 우리 납득이 장면을 한번 패러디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직접 촬영한 영상을 가지고 함께 컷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저는 이름을 건축학개론 패러디로 하겠습니다. 탐색기를 통해서 이렇게 끌어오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 미디어 브라우저를 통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소스를 이렇게 타임라인에 갖다 놓고 여기서 편집을 하셔도 되지만 좀 더 수월한 편집을 위해서 저는 일단 소스 모니터에서 저희가 편집에 사용할 부분을 미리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액션.
자, 저는 이렇게 액션이라고 말한 직후부터 연기가 끝나는 부분까지를 한번 잘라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 자른 거는 소스 모니터에서 타임라인으로 드래그 해주시면은 타임라인에서 조금 이따가 조금 더 세밀한 편집이 가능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작업을 마치시면은 러프하게 편집은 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어색한 느낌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세밀하게 편집을 하는 곳이 여기 타임라인이라는 공간인데요.
이게 키스야? 야, 승민아, 이게 키스야?
자르는 방법은 이 클립의 가장 끝부분을 가지고 원하는 부분만큼 길이를 조정을 하면은 뒷부분이 잘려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왼쪽 여기 툴바가 하나 있죠. 여기 툴바에 자르기 도구를 사용해서 잘라주신 후에 다시 선택 도구, 그리고 요 클립을 사용하지 않을 클립을 delete 혹은 백스페이스로 지워줄 수 있습니다. 두 클립 사이의 공간이 비게 되죠. 여기 사이 공간을 우클릭, ripple delete. 한국말 버전으로는 아마 잔물결 삭제라고 나오실 거예요. 요걸 클릭해 주시면은 뒤에 영상이 딱 하고 붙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두 클립 사이의 공간을 좌클릭한 후에 delete나 백스페이스로 붙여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키스야 승맹아 이후에 의기소침한 승민이 표정이 바로 이렇게 붙게 되고요.
여기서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이 인물의 움직임을 잘 캐치할 수 없겠다 생각이 드신다면은 키보드의 방향키를 사용해서 한 프레임 단위로 영상을 재생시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프레임씩 보시다 보면은 멈춰서는 이 동작과 이렇게 발에 땅을 디디면서 몸이 살짝 앞으로 나오는 요 정도 느낌을 맞추신다면은 움직임마저도 자연스럽게 편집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납득이의 설명이 조금 과격해지기 시작합니다.
존나 비벼, 존나 앞으로 갔다가 존나 비벼, 존나
자, 여기쯤에서 이제 우리의 숙맥 승민이가 한심하게 바라보거나 조금 징그럽게 바라보거나 더럽게 바라보는 그런 장면들을 하나 넣어준다면은 이 인물의 감정 변화가 점층적으로 느껴지는 편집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5-2번 컷을 여기 위에다가 더 씌워 볼게요.
막 비벼, 존나 비벼, 존나 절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존나 비벼, 존나. 항상 그게 키스라고. 키스 알아? 키스. 네가 한 거는 뽀뽀고. 만나면 반갑.
자, 저희 영상이 만나면 반갑 이라고 말을 할 때 끊겨버리죠. 자, 요거는 조금의 실수가 있었지만 이 바로 뒤에 오늘 6번 컷에서 똑같은 대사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 6번 클립의 소리를 사용을 하게 되고 4번 클립 마지막 부분의 소리는 사용하지 않으면 되는 부분이에요. 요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선을 기준으로 우측의 소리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예요. 4번 클립이 지금 비디오를 클릭하던 오디오를 클릭하던 하나로 묶여 있죠. 요거를 두 개를 나눠 주실게요. 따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마우스 우클릭을 한 후에 자, unlink라는 걸 눌러줍니다. Unlink, 연결하지 않는 거죠. 두 개를 나눠주시게 되면은 영상과 소리를 따로 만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소리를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내면 되시고, 아까 만나면 반갑까지 있었죠? 그러면 여기서 자, 이 정도 만나면 반갑다고, 자, 여기 정도까지의 소리를 여기 앞쪽 소리로 대체를 할 거예요.
만나면 반갑다. 만나면 반갑.
이번에는 아래쪽에 이 소리를 쓸 거기 때문에 위에 영상이 필요가 없게 되죠. 그럼 영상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사이의 공간이 또 비게 되죠. 6번 컷을 가지고 앞쪽으로 드래그해서 붙여 주실게요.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4번과 6번 소리 사이가 살짝 비게 되죠. 이 부분은 당겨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자연스러운지 볼까요?
뽀뽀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 키스라고. 키스. 알아? 키스. 네가 한 거는 뽀뽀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네, 얼추 입 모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네가 한 거는 뽀뽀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에이 병신아. 에이. 그것도 자는 애한테. 야, 그건 범죄야, 범죄.
자는 애한테 뽀뽀하는 거는 정말 범죄가 맞습니다, 여러분.
아, 너 그랬냐?
그러면 안 돼요, 절대.
그.
왼쪽 상단에 파일, Export, Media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는 영상 포맷, 요즘은 주로 H.264를 많이 쓰니까 저는 이거 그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Match source high bitrate라고 뜨는데요. 소스와 아웃풋의 설정 값들을 맞춘다는 의미고요. 자, 그리고 output name, 여기서 그냥 저장할 공간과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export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인코딩을 통해서 MP4 파일로 추출이 되게 됩니다. 오늘 사용할 영상은 저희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 아래에 있는 URL을 통해서 마음껏 편하게 다운받으셔서 저희와 함께 이렇게 편집을 해보시면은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100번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 한 번 편집을 해보는 게 여러분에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컷 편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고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